비트코인 차트는 이미 준비됐고 시장은 움직일 준비를 끝냈습니다. 상승 움직임이죠. 왜 지금이 상승의 결정적 기회인지 빠르고 확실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설명에 앞서 고비트 텔레그램 방에서 하락이 멈추는 내용의 분석을 올렸었죠. 텔레그램 방 오시면은 시황 분석 내용 볼 수 있으시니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은 오셔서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비트코인 차트는 이번 주와 다음 주에 상승할 가능성이 훨씬 높아 보입니다. 차트적으로 이 일월 이십일부터 이어져 오던 이 하락 채널을 일요일 캔들이 상승을 하면서 지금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키 레벨은 이 팔십칠 점 삼 케이 안으로 다시 들어와서 캔들이 마감하는지가 키포인트입니다. 그 이유는 이 팔칠삼팔이 가격은 이 구십이 케이부터 시작된 박스권의 진입 전 매물대가 몰려있는 구간이었습니다. 거기에 지금 이 가격대는 기존의 테스트가 많이 이루어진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에 진입을 한다면은 생각보다 빠르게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자, 이 외에도 몇 가지 상승의 근거들이 더 있습니다. 자, 그중 하나는 최근에 큰 폭의 하락 이후 반등이 일어났음에도 시장의 심리는 지금 여전히 공포라는 점입니다. 공포지수가 높은 상황에서 반등이 시작되면은 스마트머니 입장에서는 매물의 압박이 줄어들어 상승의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즉 스마트머니는 시장을 공포로 몰아놓고 상승을 언제나 했다는 거죠. 이뿐만이 아니라 장기 보유자들이 최근 몇 주 동안 다시 이런 축척 단계에 들어섰다는 점도 중요한 신호입니다. 지금 이 노란 선이 장기 보유자들의 형태를 나타내는 차트인데요. 장기 보유자들이 이렇게 매도를 하면서 가격이 하락을 했었고, 이제 다시 매도 물량이 줄어들고 그리고 이들이 다시 축적을 한다면은 시장에서 유통되는 매물이 상대적으로 한정되어서 가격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게 됩니다. 과거 사례에서도 이런 장기 보유자들의 축적 시점 이후에는 의미 있는 상승 추세가 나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앞으로의 시세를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근거로 활용합니다. 거기에 최근에 거래량의 패턴을 보면 거래량이 커지려면은 하락을 해도 노력이 필요하고 상승을 할래도 이런 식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거래량으로 나타나고요. 이는 분명 이 하락의 노력이 멈춰지는 거래량이 지금 확인이 되면서 이후 상승으로 전환되는 그런 모습의 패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여러분들 투자자들이 겪고 있는 건 이 가격의 하락이 아닌 전체적인 이 기간 투매인데요. 가격이 크게 오르거나 내리지 않고 이런 지루한 횡보를 하게 되면은 사람들이 지쳐서 결국에 보유 물량을 팔고 떠나게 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런 강력한 추세를 분출하는 큰 상승은 우리 소규모 개인 투자자들과 함께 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지루하게 횡보하는 동안 개인 투자자들은 실망해서 떠나고 그걸 잘 알고 있는 스마트머니 거대 집단은 때 갑자기 강하게 상승하는 이런 패턴이 반복되어 왔습니다. 지금 차트에서는 이런 현상이 명확하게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가격이 크게 오르거나 내리지 않고 계속 지루한 횡보는 사람들을 결국 지쳐서 떠나게 합니다. 그렇기에 이런 반등에도 아직 시장 분위기는 공포고요. 기억하십시오. 큰 상승은 절대적으로 우리 소규모 개인 투자자들과 같이 안 가려고 노력한다는 걸요. 최근 몇 달간 비트코인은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매우 밀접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이런 오천팔백 포인트로의 복귀가 관건입니다. 지금의 패턴이 이전과 같은 이런 패턴이라면은 이번 주에 다시 상승해서 이전 궤도 안으로 진입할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전통 금융시장인 미 증시가 안정이 되고 그리고 다시 상승을 해야 비트코인 역시 상승할 여건이 마련됩니다. 최근에 현물 이티에프 흐름과 미 증시의 흐름을 봐도 이렇게 미 증시가 잘 나갈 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도 자금이 잘 유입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 증시가 이렇게 어려워지면은 이 현물 이티에프의 유출량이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오 일 동안은 미 증시의 반등과 함께 현물 이티에프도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에 저는 올해 비트코인은 어 이런 수평적인 박스 구조가 아닌 작년과 같은 이런 하락 채널 구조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 판단합니다. 그랬을 때 이 박스를 벗어나는 마지막 강력한 추세가 나오기 전까지 지금 우리가 있는 포인트는 이런 약한 스프링이고 또 이후에 이런 두 번째 테스트가 나올 때 사람들은 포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거기에 이 모식도에서 이렇게 아래 거래량을 보시면은 약한 스프링 이후에 거래량이 없는 적은 그런 테스트를 합니다. 그리고 이후 두 번째 테스트를 하고 정말 큰 추세를 몰아 상승을 할 때 이렇게 거래량이 붙는 거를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기간은 조금 더 길어질 수 있지만 결국은 상승하는 이 구조를 저는 유력하게 보고 있습니다. 거기에 지금 시총이 많이 커진 이 비트코인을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기관 자금을 홍보하는 트럼프 대통령의 디지털 에셋 연설에서 한 번 더 그의 의지를 확인했으며, 최근 스테이블 코인 규제가 명확해지고 테더가 빅포 회계법인의 감사를 받겠다고 발표한 것도 긍정적인 신호들입니다. 자, 이렇게 모든 초점은 한 곳에 몰려 있고 진행 중이지만 흔들리는 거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마음뿐입니다. 이번 주에도 굉장히 중요한 지표 발표 일정들이 있습니다. 그중 가장 주의 깊게 봐야 될 거는 이 삼월 이십팔일 금요일 날 발표되는 피씨이입니다. 피씨이는 씨피아이와 함께 미국에서 가장 중요한 인플레이션 척도 중 하나로 사용됩니다. 특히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통화 정책을 결정할 때 주요하게 참고하는 물가 지표이기 때문에 이번 주 금요일 이 피씨이 발표가 한 번 더 중요한 요소로 작용될 거라고 봅니다. 또한 우리가 우려했었던 그 사월 이일에 무역 전쟁이 완화되고 관세 범위 축소로 불확실성이 줄어들었습니다. 기업들은 앞으로의 투자와 생산 계획을 더욱 명확하게 세울 수 있어 이는 미 증시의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미 증시와 같은 흐름으로 가는 비트코인도 다음 주에 영향을 받아 그 상승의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진 거죠. 지금 비트코인은 강력했던 하락의 힘이 멈춰지면서 그 반등을 잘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 이 상승이 이 팔십칠 점 사 케이를 넘어서 다시 상승의 힘을 받고 기존 박스인 이 구십일 케이의 진입 여부가 주요 체크포인트입니다. 자, 실시간 고비트 텔레그램에서 비트코인 분석 주요 내용 영상보다 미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입장 링크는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이상 고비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